충분하죠. 충분하죠. 그래야 정치. 알았어, 알았어. 어머니 잠깐 앉아있어, 앉아있어, 앉아있어. 알았다, 알았다. 광화문에서 어디 또 왔노?
내가 광화문 가가지고는 가족회에서 온 아줌마를 했는데 언제부턴가 속고 속고 또 속고가 나옵니다.
오늘은 기분이 좀 좋으시네, 그래도.
근데 속고 아줌마가 됐는데 예, 국회의원들이 대 속고, 시구의원이 대 속고, 시장이 대 속고, 국민이 대 아니 구의원들이 대 속고, 구청장이 대 속고, 이놈이 대 속고, 오직 새누리밖에 몰랐습니다. 제발 당 보고 찍지 말고 사람 보고 찍으십시오. 내 자신이 내 부끄러워서 지금 당장이라도 죽고 싶지만 박근혜 하야하는 꼬라지를 딱 봐야 되겠습니다. 우리 박근혜 탄핵합시다. 박근혜 퇴진합시다.
지금 전국적 주요 인사가 돼가지고, 야, 이거 뭐 지금 대통령 후보가 와도 이렇게 연호가 안 나올 건데, 자, 한번 보세요. 자, 대통령 2번 후보 속고 어머님입니다. 여러분 다 같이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.